아이디어가 샘솟는 열 가지 방법. 아홉 번째, 결합하는 방법을 배우십시오. 비유 방법을 찾아보세요. 만일 속도에 대한 이야기라면 세상에서 가장 빠른 것은 무엇인지, 가장 늦, 늦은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. 규칙을 깨버리세요. 반 고흐는 꽃이 어떠어떠한 식으로 보여야 한다는 규칙을 깨트렸죠. 피카소는 여인의 얼굴은 어떤 식으로 그려야 한다는 규칙을 깼습니다. 또 베토벤은 교향곡이 어떻게 들려야 한다는 규칙을 깼습니다. 딕 포스벨리라는 사람은 높이뛰기를 어떻게 해야 한다는 규칙을 깨트렸습니다. 점점점 라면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해 보세요. 느닷없이 답이 튀어나올지 모릅니다. 당신이 머리 아프다는 그 문제가 지금보다 두 배 심각했다면, 열 배, 열 배 심각했다면, 아니면 반 정도 심각했다면, 이 문제를 완전히 거꾸로 뒤집어 보세요. 이 문제가 내년까지 존재한다면, 십 년 후까지 존재한다면, 만일 갑자기 이 문제가 해결된다면, 당신이 어린아이였다면, 다른 분야로 눈을 돌려 도움을 받으세요. 제임스 리티는 그의 식당에서 돈 받은 직원이 돈에 함부로 손을 대지 못하도록 현금이 들어오는 것을 기록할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증기선 위에서 프로펠러의 회전수를 세고 기록하는 장치를 보게 되었습니다. 바로 그 원리를 적용해서 세계 최초의 금전 등록기를 개발한 것입니다. 기회를 잡으십시오. 고양이 중 쓸모있는 고양이는 바로 쥐를 잘 잡는 고양이입니다. 가끔씩 이름조차 들어보지 못하는 것을 갖고 놀아보십시오.